안녕하세요. 편집자K입니다. 어느덧 오월의 마지막 영상을 찍게 됐어요. 오월 한 달 편안히 잘 보내셨나요? 음, 아무래도 봄의 절정이고 날씨도 요즘 너무 좋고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을 어떤 책들로 마무리할까 생각하다가 두 권의 조금 특별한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두 권 모두 제목에 이니셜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것 말고도 공통점이 많은 책입니다. 어, 한 권은 존 버거가 쓴 A가 X에게라는 소설이에요. 그리고 앙드레 고르가 쓴 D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에세이입니다. 어, 이 두 권을 저는 거의 비슷한 시기에 처음 읽었어요. 이천칠 년, 뭐 이천구 년 이렇게 제가 이십 대 후반에 읽었던 책들이고 개인적으로 결혼하기 전에 읽은 책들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결혼을 하고 또 시간이 흐를수록 굉장히 자주 생각이 나는 책이에요. 실제로 제가 결혼을 앞둔 친구들한테 이 책을 선물한 적도 있는데요. 요 A가 X에게의 경우에는 아주 친한 친구 결혼식에 축사를 맡게 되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일부를 제가 낭독하기도 했었고 또 요 책도 어, 친구 결혼식 때 선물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책 내용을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아마 짐작하시겠지만 아니 이 책을 결혼 선물로 떠올렸다고 하실 수도 있는 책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책을 선물하게 됐는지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건 두 권 모두 지금 사랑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사랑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이 두 권의 공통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첫 번째 공통점은 편지로 쓰여졌다는 점입니다. 이 A가 X에게의 경우에는 제목 밑에 편지로 쓰여진 소설이라고 아예 적혀 있어요. 그리고 D에게 보낸 편지는 제목에 이미 편지라는 게 있죠. 두 번째 특징은 두 권 다 연인을 향해서 쓴 편지 글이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편지가 단순히 이제 두 사람 사이의 연애 감정, 그러니까 러브레터 형식의 연애 감정만을 담은 편지가 아니라 어떤 시대 상황이라든가 사회적인 맥락하고 연결이 되어서 단순히 두 개인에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뭐 공동체나 세계로 확장돼서 연결이 된다는 점이 같습니다. 그래서 그 지점에서 아, 단순히 그냥 누군가의 연애 편지겠거니 하고 그냥 마음 편히 달려드신 분들께는 조금 당혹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진입장벽이 아주 낮은 책이라고는 할 수 없고요. 하지만 일단 읽어보시면 정말 깊은 감동과 여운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책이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한 권 한 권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A가 X에게는 말씀드렸듯 존 버거가 쓴 소설입니다.
어, 존 버거는 좋아하는 매니아층이 있는 작가인데 그 층이 아주 많진 않지만 그래서 열화당 출판사에서 꾸준히 펴내고 있어요. 저는 뭐 인생 작가를 뽑아라 라고 하면은 한 손에 꼽을 사람 중에 한 명이 존 버거거든요. 그만큼 존 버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특히 이 책에 대한 애정이 깊습니다. 책도 지금 엄청 낡아 있어요. 뭐 하도 많이 봐가지고 낡아 있기도 하고 선물도 많이 하고 추천도 정말 많이 한 책인데요. 아, 존 버거는 소설만 쓰는 소설가는 아니에요. 뭐 드로잉도 하고 미술평론도 하고 다큐멘터리를 쓴다거나 뭐 사회비평가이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면서 써온 작가이고 또 사회 참여적인 목소리를 평생에 걸쳐서 냈던 행동하는 지식인, 행동하는 작가였습니다. 몇 해 전에 이제 타계해서 더 이상 신작을 만날 수는 없지만 말씀드렸듯이 다양한 장르의 책들을 많이 남겨준 작가여서 정말 한 권 한 권 아껴서 읽고 있어요. 어, A가 X에게는 편지로 쓰여진 소설이라는 부제가 붙어 있지만 아, 존 버거가 오프닝을 그렇게 시작해요. 이것이 허구인지 진짜 있었던 일인지 분명하게 말하지 않고 그리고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라고 언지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왜 실화인지 소설로 가공된 이야기인지 조금 헷갈리냐면 이 책의 시작 부분에서 존 버거가 오래되고 이제는 폐쇄된 교도소의 마지막 수감자의 방에서 편지 뭉치를 이렇게 한 다발 발견하는 것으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그 편지를 존 버거 자신이 새롭게 배열을 한 책이 이 책이다라고 밝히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럼 이거는 진짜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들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것이 진짜로 있었던 일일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심고 시작하기 때문에 훨씬 더 이 안에 목소리들이 생생하게 다가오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렇게 존 버거가 주었다는 그 편지 뭉치들은 A가 X에게 보낸 편지들이에요. 앞표지에 여성이 있고 뒷표지에 남성의 초상이 있는데요. 앞표지 이 여성이 A에 해당하는 아이다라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뒷표지는 그녀의 연인이었던 사비에르라는 남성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다가 사비에르에게 보낸 편지들로 엮인 책이고요. 아이다가 사비에르에게 보낸 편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아이다가 쓴 내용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사비에르가 그에 대해 어떤 식으로 답장을 했는지, 답장이 잘 전달이 됐는지 이런 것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독자가 짐작하고 상상을 해보는 방법밖에 없고요. 어, 대신 그 아이다가 보낸 편지지 뒷장에 사비에르가 남긴 메모들이 함께 실려 있어서 사비에르의 육성은 그런 식으로 전달이 됩니다. 이들이 왜 만나지 못하고 편지로만 소통을 했는가 하면은 소설의 특정한 시대나 장소가 뚜렷하게 명시되어 있진 않지만 사비에르가 굉장히 폭압적인 정치 현실에 저항하는 인물로 짐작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저항하는 조직을 결성했고 나라에서는 이제 테러리스트다라고 규정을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비에르를 잡아다가 복역을 시킨 거고, 사비에르는 이중 종신형을 받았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그리고 죽고 나서도 교도소 밖으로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사비에르와 아이다가 결혼한 부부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연인 관계였기 때문에 면회도 불가했다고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는 부분을 보면 편지글이죠. 이것이 이제 아이다가 사비에르에게 보낸 편지인 거예요. 그러면은 그 편지지 뒷면에 사비에르가 했던 메모들은 이렇게 고딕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모들은 사비에르가 어떤 단상들을 적은 것이고 아이다에게 하는 말은 아니었던 거죠. 이런 메모를 통해서는 사비에르가 제국주의나 자본주의의 어떤 지점에 대해 반기를 들었는지, 그리고 어떤 지점에 대해 희망을 아직도 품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짐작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평생 만날 수 없는 연인들 사이의 편지라고 했을 때 느껴지는 굉장히 깊은 슬픔이라던가 좌절감이라던가 엄청난 애절함, 이런 것들이 부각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아이다 역시 사비에르가 어떤 연유로 지금 복역 중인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고 그의 뜻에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마 이 편지를 보낸 것도 굉장히 오랜 세월이었을 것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격한 부분은 조금 내려놓고 일상을 차분하게 전달하고 본인이 그리워하는 마음을 솔직히 적고, 그런 대목이 훨씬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마음의 어떤 깊은 부분을 건드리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런 대목 중에 한 대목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희망과 기대 사이에는 아주 큰 차이가 있어요. 처음에는 그저 지속되는 시간에서만 차이가 있는 줄 알았죠. 희망이 좀 더 멀리 있는 일을 기다리는 거라고 말이에요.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요. 기대는 몸이 하는 거고 희망은 영혼이 하는 거였어요. 그게 차이점이랍니다. 그 둘은 서로 교류하고 서로를 자극하고 달래주지만 각자 꾸는 꿈은 달라요. 내가 알게 된 건 그뿐이 아니에요. 몸이 하는 기대도 그 어떤 희망만큼 오래 지속될 수 있어요. 당신을 기다리는 나의 기대처럼요. 그들이 당신에게 이중 종신형을 선고하는 그 순간부터 나는 그들의 시간은 믿지 않게 되었어요. 네, 이런 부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접어둔 부분인데요. 제가 하도 이 책을 <laughs> 읽어보라고 해서 저희 남편도 읽고 본인이 좋았던 부분을 이렇게 아래에 접었는데, 저희 둘 다 접은 부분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두 사람이 못 만난 지도 오래됐기 때문에 서로 손 한번 잡아본 것도 굉장히 오랜 세월이 지난 것으로 짐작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다가 어떤 순간순간들을 글로 적은 다음에 그 밑에 자신의 손을 그려서 보내는 편지도 있습니다. 네, 여기도 저희 부부가 <laughs> 아래 위로 다 접은 부분인데요. 이렇게 손 그림이 있죠. 손 그림 밑에는 이런 문장이 있어요. 당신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지금 당신을 만져보고 싶어하는 내 손을 내려다보고 있어요. 너무 오래 당신을 만져보지 못해 이젠 쓸모없이 되어버린 손처럼 보이네요. 그리고 당신과 내가 공유했던 가치관, 세계를 향해 생각했던 어떤 이념이나 또 사비에르가 직접 행동으로 보였던 그런 것들에 대한 확신이 분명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생 만날 수 없는 것이 주는 그 막막함을 숨길 수는 없죠. 또 연인에게 쓰는 편지이기 때문에 가끔씩 아이다의 그 흔들리는 마음들이 포착이 될 때마다 어, 읽는 사람도 같이 정말 그 요동치는 마음이 들 수밖에 없고, 이렇게 사랑하는 두 사람을 평생 떨어뜨려 놓아야만 하는 그런 혐의라는 게 과연 무엇인가라는 것을 물어보게 되죠. 무엇이 이 두 사람을 이렇게 만들었는가? 개인적인 연애 이야기에서 시작된 듯이 보이지만 그런 연애 이야기가 뭐 세계화, 뭐 신자유주의에 대한 저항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것을 보고 있으면 사랑이라는 것이 단순히 두 사람 관계에서의 감정일 수도 있고, 그것이 두 사람의 인생을 어떤 방향으로, 둘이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는 정말 강력한 추동력이자 원동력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짐작을 할 수가 있고, 본문 중에 우리는 우리 자신으로 남기 위해 싸우는 거예요 라는 아이다의 문장이 있는데, 그것이 정말 이 두 사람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한 대목 더 읽어드리고 이 책에 대한 설명은 마무리할게요. 내가 보낸 손 그림들을 창문 바로 아래 붙여놓았다고 했죠. 그렇게 하면 바람이 불 때마다 그림들이 제멋대로 흔들린다고요. 그 손들은 당신을 만지고 싶은 거예요. 당신이 먼 곳을 보고 싶을 때 당신의 고개를 돌려주고 당신을 웃게 해주고 싶은 거라고요. 갓 태어난 아기들이 울음 대신 웃음을 터뜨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상한 질문이죠. 우린 삶이 그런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너와 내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무엇인지, 또 그런 우리 두 사람이 세계와 연결되는 방식은 어떤지, 우리가 끝까지 놓고 싶지 않은 마음은 무엇이고 가장 지키고 싶은 마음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해주는 소설입니다. 네, 두 번째는 앙드레 고르의 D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런 점이 이 책 한 권, 이 얇은 책 한 권에 이곳저곳에 드러나는데요. 그 전에 먼저 말씀을 드릴 것이 어, 아내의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에 도린이라는 여성을 만나서 천구백사십구 년에 결혼을 했고요. 그리고 이후 시간이 흘러서 아내가 불치병에 걸렸고 그 불치병의 병 간호를 위해 공적인 활동을 이제 다 접습니다. 그래서 앙드레 고르가 부인과 좀 외진 곳에서 둘만의 세계를 꾸리고 이십여 년간 간호를 하다가 음, 이천칠 년 구월 이십이일에 자택에서 아내와 동반 자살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결혼 선물로 주는 것이 너무 당연하다고 <laughs> 저는 생각을 했지만 또 의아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책을 이천칠 년에 지하철에서 아침 출근길에 읽다가 정말 펑펑 울었었거든요. 어, 이 두 사람의 사랑에 대한 뭐 아름다움도 있고, 뭐 앙드레 고르가 이제 D, 이 도린에게 포-, 보내는 편지라는 이 형식 자체가 주는 어쩔 수 없는 그 아름답고 슬프고 하는 감정도 있었지만, 그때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것은 사랑하는 두 사람이 만나서 사랑을 이어간다는 것, 그리고 두 사람이 서로의 끝을 함께한다는 것의 무게감? 그것의 어떤 압도적인 기운에 좀 눌려서 막 눈물이 났던 거예요. 결혼 생활이 이어지고 저도 이제 나이를 조금씩 먹어가면서 예전에는 이제 첫눈 오면은 아, 첫눈을 누구랑 볼까 이런 것들에 설렜지만, 이제는 마지막 눈을 누군가와 본다면 그 누군가는 누구일 것인가, 끝이나 마지막에 대한 생각을 확실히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아름다운 사랑의 역사, 아름다운 사랑의 시작과 끝을 보고 싶으신 분들께는 이 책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앙드레 고르가 이제 도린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두 사람이 어떻게 사랑을 키우고 또 결혼을 하고 그 이후의 삶을 이어갔는지가 연대기 순으로 이렇게 쭉 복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앙드레 고르는 이 글을 쓰면서 굉장히 많은 반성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십 대 때 이 책 처음 읽었을 때랑 삼십 대가 돼서 좀 시간이 흘러서 다시 읽어봤을 때 느꼈던 감정은 그때 그 아름다운 사랑의 어떤 반짝이고 멋지고 숭고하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아, 이걸 정말 말년에야 쓰다니 하는 안타까움이 드는 면도 많은 대목이 보였거든요. 당신에 대한 내 사랑, 당신을 향한 나의 존경, 이런 것들을 평생 잘 표현하지 못했던 것 같다 하는 마음들이 중간중간 엿보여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앙드레 고르는 이 책을 쓰면서 행복한 순간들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가장 좋았던 시절을 복귀하면서 그때의 추억들을 하나하나 되새기면서 글을 쓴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평생을 함께하고 이렇게 끝까지 서로의 곁을 지킬 수 있었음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훈훈한 사랑의 편지이자 긴 반성문입니다. 이 책은 이제 백 페이지도 안 되는 아주 얇은 책이기는 한데, 어, 앙드레 고르의 사상가적인 면모라던가 당시 육팔혁명 전후에 프랑스의 모습들이 담겨 있기도 해서 시대적인 맥락이나 배경을 잘 알지 못하고 읽으면은 어, 이게 무슨 얘기지 하는 중간중간 찾아보면서 읽을 만한 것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얇은 분량임에 비해서 엄청 이렇게 빨리 읽히지는 않습니다. 그 점을 먼저 말씀해 드리겠고, 네, 그럼 제가 이 책에서 특히 좋았던 한 대목을 읽는 것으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은 이제 막 여든두 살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당신은 여전히 탐스럽고 우아하고 아름답습니다. 함께 살아온 지 쉰여덟 해가 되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요즘 들어 나는 당신과 또다시 사랑에 빠졌습니다. 내 가슴 깊은 곳에 다시금 애타는 빈자리가 생겼습니다. 내 몸을 꼭 안아주는 당신 몸의 온기만이 채울 수 있는 자리입니다. 밤이 되면 가끔 텅 빈 길에서 황량한 풍경 속에서 관을 따라 걷고 있는 한 남자의 실루엣을 봅니다. 내가 그 남자입니다. 관 속에 누워 떠나는 곳은 당신입니다. 당신을 화장하는 곳에 나는 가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의 재가 든 납골함을 받아들지 않을 겁니다. 캐슬린 페리어의 노랫소리가 들려옵니다. 세상은 텅 비었고 나는 더 살지 않으려네. 그러다 나는 잠에서 깨어납니다. 당신의 숨소리를 살피고 손으로 당신을 쓰다듬어 봅니다. 우리는 둘 다 한 사람이 죽고 나서 혼자 남아 살아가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이런 말을 했지요. 혹시라도 다음 생이 있다면 그때도 둘이 함께하자고.